여보세요?
이러면 내가 못 믿지. 지금 티비를 보니까 말이야, 다들 버스에서 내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.
한 사람은 내려줘야 돼.
우리 약속 벌써 잊었어?
날 믿어줘. 기사가 총에 맞아서 위험한 상태야.
아, 전엔 동료를 쏘더니 이번엔 승객까지 쏘았어? 경찰은 말이야, 나쁜 사람만 쏴야 되는 거야. 근데 자네는 도대체 왜 그러는데, 응?
지체하면 생명이 위독하다.
아무도 내려선 안 돼.
인간적인 면을 보여주면 몸값도 더 잘 받아. 한 사람 내려도 아직 많지 않아.
그래, 좋아. 그럼 버스 기사만 내려줘. 운전하는 살쾡이한테 속도는 그대로 유지하라고 꼭 전해. 속도가 느려지면 모두 다 죽게 되니까 말이야. 허튼 짓 하지 마.
기사를 내리게 해준대요!
노! 버스에 가까이 붙여! 기사가 문 쪽으로 오면 곧장 내려야 돼!
기사가 내릴 겁니다.
우리는요?
안 돼요. 덩치 큰 양반.
어떻게죠?
오티지 씨, 좀 도와주세요.
예.
네, 안아서 저한테 주세요.
아니, 똑바로 안 와요. 상처가 찢어져요.
우리는 왜 안 내리는데요? 우리는 왜 안 내리냐고요?
이러지 마세요, 부인!
나도 같이 내릴 거예요. 내릴 거야.
어떠세요?
총 맞은 기분이죠, 뭐.
빨리 나으세요.
알았어요.
똑바로 가요!
똑바로 가!
될 수 있는 대로 가까이 붙여봐요.
네.
더요! 조금만 더 붙여봐요. 조금 더 붙여요.
알았어요. 이제 어때요? 아, 미안해요, 미안.
아니요, 괜찮아요. 아니, 다시 한 번만 해봐요.
붙여요.
자, 좀 더 바짝!
좀 더 가까이요! 네, 됐어요. 이 상태에서 똑바로 가면 돼요. 됐어요. 잡았어요.
조심해요.
아, 전 괜찮아요.
<laughs> 아우, 진짜 빼네. <laughs>
아마 괜찮을 거예요.
여기요, 부인! 제 손 잡으세요!
나도 갈 거야.
아니요, 안 돼요. 안 돼요. 가면 안 돼요.
자, 이리 오세요. 이쪽으로 오니.
아줌마, 안 돼요. 이리 와요.
백오 번 고속도로를 주행 중인 문제의 버스를 경찰차가 안전하게 길을 안내하고 있습니다.
안 돼요, 아줌마.
반장님, 제발 저 빌어먹을 방송국 헬기 좀 치워요!
계속 달리고 있는데요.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.
방금 전에 폭발 사고가 있었습니다만 버스는 괜찮습니다. 끔찍합니다. 승객 한 명이 사고를 당했습니다. 폭발 순간 버스 아래로 떨어졌습니다.
티비 중계까지 해주는군. 첨단 기술이 좋아. <laughs>